자, 다시 가보자. 그러면 기출문제 세 장 남은 거 마저 다 해보겠습니다. 그럼 이백삼십오 번. 한 개의 동전을 세 번 던전, 던지는 시행에서 표본 공간을 S, 앞면이 나온 횟수가 홀수인 사건을 A, 뒷면이 적어도 한 번 나오는 사건을 B라 하자. 옳지 않은 것은? 먼저 A. 뒷, 앞면이 나오는 횟수가 홀수여야 돼. 그러면은 H가 세 번인 거 있고 한 번인 거 세 개 있으니까 맞지? 그 다음에 이 번. 뒷면이 적어도 한 번 나오는 사건은 전체 여덟 번에서 어, 모두 다 앞면이 나오는 거 다 빼면 일곱 번 나오니까 이 번 맞고. 그리고 A 합집합 B는 S 맞지? 왜냐면은 B에서 한 개만 없이 다, 다 있는데 A에서 그 한 개를 채워줄 수 있잖아. A, H, H, H를. 그지? 그 다음에 A교 B가 공집합이다. 아니지? 아니지. 어, 그 다음에 오 번. B의 여집합은 에이치에이치에이치다. 맞지? 그러니까 답은 사 번. 이백삼십육 번. 지금 F가 G보다 클 확률인데 이거 왼쪽으로 다 넘겨서 볼게. 그러면 A-B의 X제곱 더하기 사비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B가 영보다 크다. 그럼 이거 짝수 공식 이용해서 B제곱 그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풀면 되지? 그러면은 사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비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지. 이게 영보다 작다. 그러면 이거 이렇게 삭제되고, 그러면은 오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비가 영보다 작다. B는 자연수니까 B 삭제시키면 오비가 사에이보다 작다. 이걸 풀어주면 되네. 그러면은 뭐 전체는 어차피 삼십육까지겠지? 그럼 B가 일일 때 A는 A는 이, 삼, 사, 오, 육 되니까 다섯 가지 되지. 그 다음에 B가 이야. 그러면은 A는 삼, 사, 오, 육 네 가지지. B가 삼이야. 그러면은 사, 오, 육 세 가지 되고, 얘가 사면은 오, 사, 이십이니까 A가 육으로 한 가지 되고, 얘가 오부터는 이제 되는 게 없잖아. 그러니까 이게 다 끝나는 거지. 그러면은 구, 십이, 십삼, 십삼 가지니까 전체 삼십육에서 특정 십삼을 해주면 십, 삼십육분의 십삼이 된다. 그래서 답은 삼십구분의 십삼. 그 다음에 이백삼십칠 번.
일곱 개가 있어, 구슬. 그러면은 전체는 칠 씨 이겠지. 일단 알고 있고, 그 다음에 두 개를 꺼냈을 때 꺼낸 구슬에 적힌 두 자연수가 서로 소일 확률이야. 그러면은 이건 그냥 다 세 줄을 내. 나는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이렇게 있잖아. 그럼 이랑 이랑 서로 소인 거 삼, 오, 칠 세 개. 그 다음에 삼이랑 되는 거 사, 오, 칠, 팔 네 개. 그 다음 사랑은 오, 칠 두 개. 오랑은 육, 칠, 팔 세 개. 육이랑 칠, 칠이랑 팔, 육이랑 칠 한 개, 칠이랑 팔 한 개. 이거지? 그러면은 얘 다 더하면 칠, 구, 십이, 십사잖아. 열네 가지. 그러면 전체가 칠 씨 이였으니까 칠 씨 이분의 십사를 해주면 된다. 얘는 칠 곱하기 삼이니까 삼분의 이가 답이다. 괜찮겠지? 그 다음에 이백삼십팔 번. 어, 먼저 전체. 전체는 일곱 장 나열한 거에서 별이 세 개 똑같으니까 이렇게 돼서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가 전체가 되고, 그 다음에 특정 경우를 구해주자. 그러면 자음은 홀수 번째에 모음은 짝수 번째. 그러면은 이렇게 일곱 칸이 있다 쳐봐. 그러면 자음은 에스티알이잖아. 그러면은 홀수 번째 올 수 있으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겠지? 자음 배열하는 게. 그 다음에 모음은 나머지 세 개 중에 하나 넣으면 되고 나머지 자리는 별이 채우면 되겠지? 그럼 전체로 나눠주면 사, 이, 삼, 육, 삼십오분의 삼이 된다. 그래서 답은 이 번. 그 다음에 이백삼십구 번. 어, A, B를 던져가지고 나온 눈의 수를 A, B야. 근데 이거 전체 삼십육 가지일 거고, 지금 P, A, B를 이거 되게 중요해. 이 논리를 되게 중요시하는 거거든. 보면 이게 지금 y는 x가 이렇게 있고 Y는 마이너스 x가 이렇게 있어. 그럼 만약에 여기 범위, 지금 이 범위에 들어가 있는 점이 되면은 무조건 예각삼각형이 되지. 얘 대칭되면 이렇게 그려질 테니까. 그리고 여기 그, 여기 이 영역에 그려지면 이렇게 되면서 둔각삼각형이 그려지잖아. 그러니까 결국에 이 y는 x랑 이 파트랑 이 파트, 지금 여기에 점이 생겨야 된다는 얘기지. 그럼 이걸 영역으로 따졌을 때 지금 P를 A, B라고 뒀어. 그러면 전체는 서른여섯 가지야. 근데 음, 이 y는 x 위에 여섯 가지 점이, 여섯 개의 점이 있고 그 여섯 개를 나눈, 뺀 나머지 서른 개는 여기 열다섯 개, 여기 열다섯 개가 있을 거 아니야. 그지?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이 부분을 원하는 거지. 그래서 전체 경우가 삼십육이고 우리가 원하는 건 열다섯 개니까 삼십육분의 십오를 해주면 된다. 그러니까 여기서 쓰인 개념이 이 여섯 개를 제외하고 이 나머지 두 케이스가 정확하게 이 등분 된다라는 거거든. 이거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그래서 삼으로 나누면 십이분의 오여가지고 답이 이 번이 된다. 되겠지? 그 다음에 이백사십 번. 지금 얘 보면은 어 일단 그 이 육각형에서 두 점을 이어야 돼, 무조건. 그지? 그리고 나머 두 점을 이은 다음에 나머지 한 점을 뭐 이런 식으로 아랫점을 이어가지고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주는 패턴이잖아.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 이렇게 이어가지고 이렇게 이어도 되지. 그러니까 먼저 위에나 아래에서 두 점을 지금 이어야 돼. 두 면, 면에서. 그러니까 일단 이를 곱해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이게 어, 몇, 몇 가지 경우가 되는지를 보자. 삼각형이. 그럼 먼저 면을 이렇게 볼 때 지금 A, F, A, B 이런 식으로 이어지면 안 되고 A, E, A, C, A, D 이렇게 이어져야 되잖아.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여기서 여섯 가지가 점이 있으니까 육 씨 삼에서 육 씨 삼을 하면은 그냥 이 여섯 개 중에 무작위로 세 개를 뽑는 거잖아. 근데 거기서 아, 육 씨 삼을 하면 안 되지. 이를 뽑는 거잖아. 그러니까 두 가지 이렇게 있는 거니까 육 씨 이. 육 씨 이에서 에이에프, 뭐 비이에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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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경우를 빼야 되잖아. 서로 지금 모서리가 아니어야 되니까. 그래서 육 씨 이를 한 다음에 육을 빼주면 딱 우리가 원하는 이런, 이런 식의, 이런 식의, 이런 식의, 이런 식의 그런 선들이 이어지겠지? 그래서 얘를 해주면 십오니까 얘가 아홉 가지가 되는 거야. 그럼 이 곱하기 구, 그러니까 이는 처음 윗면 아랫면으로 이 나눴고 구는 그 두 점을 잇는 거, 그 다음에 두 점을 만약에 이었어. 그 다음에 아래로 이제 뻗어야 되잖아. 뻗는 거는 이 J랑 G만 아니면 되지. K, L, H, I 이렇게 네 가지로 뻗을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사를 곱해주는 거지. 그럼 이게 특정 경우가 된다. 그렇지? 그럼 이제 전체 경우로 나눠줘야 되니까 전체 경우는 뭐야? 전체는 십이 씨 삼이잖아. 어차피 세 개 있는 거니까. 그럼 얘는 십이, 십일, 십 하고 사십일, 십이네. 아, 아니지. 삼, 이, 일이니까 이십일, 십이네. 그러면 전체는 이십일, 십이다. 이거 계산해 주면 되잖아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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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되니까 오십오분의 십팔이 된다. 그 다음 이백사십일 번. 지금 흰 공과 빨간 공이 합해서 열 개가 들어있네. 그럼 여기서 두 개를 지금 뽑았고 이제 확인하고 다시 넣었어. 복원 추출을 한 거지. 그러면 이제 열다섯 번에 한 번꼴로 두 개 공이 모두 빨간 공이야. 그럼 이거 앞에서 했, 했던 거랑 똑같은 문제잖아. 그 통계적 확률이랑. 그럼 우리는 전체는 십 씨인데 이거 분의 빨간 공을 n개라고 하면은 엔 씨 이 이거 두 개 다 뽑는 경우가 뽑는 확률이 십오분의 일이란 얘기지. 그럼 십 곱, 십 씨 이가 지금 오 곱하기 구니까 넘겨주면 삼이 되네. 그럼 엔 씨 이가 삼이야. 그러면 n은 세 개가 될 수밖에 없지. 그러니까 빨간 공의 개수는 세 개다. 간단하게 풀어주면 된다. 이백사십이 번.
지금 A와 B의 여집합이 지금 서로 배반 사건이라는 거거든. 그럼 뭐 어떻게 풀어도는 상관없어. 근데 나는 그냥 이렇게 와닿는 이렇게 와닿아. 이렇게 그려줄 수 있잖아, 집합을. 그럼 여기 안이 지금 삼분의 일이란 얘기고, 지금 A의 여집합과 B의 교집합이 육분의 일이라는 거는 이 A와 B의 바깥의 부분이 육분의 일이라는 얘기야. 그지? 그러면은 피비는 뭐가 되겠어? 피비는 이 바깥의 부분이랑 이 A 파트를 더한 거잖아. 이 여집합이 여기니까. 그지? 그러니까 삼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을 하면 되지. 그럼 육분의 이 더하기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 답이 되는 거야. 그 다음 문제. 이거는 정말 다 세봐야 되거든. 지금 오십 이하의 자연수가 적힌 게 오십이니까 전체는 당연히 오십이야. 그러면 이제 약수가 여섯 개라면 일단 이의 오 제곱, 그러니까 뭐 시기에 오 제곱 되면은 그냥 약수가 여섯 개니까 되는데, 오십 이하 중에 뭐의 오 제곱이 되는 게 오십 이하인 게 이의 오 제곱밖에 없으니까 일단 이의 오 제곱이 하나 있지. 한 개. 그 다음에 약수가 여섯 개가 되려면 P의 P 곱하기 Q의 제곱꼴 이렇게 되는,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얘가 지금 오십 이하야 되잖아. 그럼 이거를 만족시키는 피큐를 그냥 다 싹 다 그냥 구해주면 돼. 그럼 이거는 이, 삼, 삼, 이, 이, 오, 오, 이, 오, 삼, 칠, 이, 십일, 이 이렇게 되, 될 수밖에 없어. 이 Q를 기준으로 Q가 이일 때랑 이일 때가 이제 되고 삼일 때 되고 그 다음에 사는 이제 안 되지. 이의 제곱이니까. 그리고 오일 때가 될 거 아니야. 오, 오, 이십오니까. 육십육, 삼십육부터는 이제 만족시키는 P가 없어서 이, 삼, 오를 기준으로 다 세주면 되거든. 그러면 이렇게 세주면 얘가 일곱 개가 나와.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한 개, 여기서 일곱 개가 나왔으니까 총 여덟 개가 나온 거지. 그럼 전체는 오십 개니까 이로 나누면 이십오분의 사 해서 답이 사 번이다. 그다음 이백사십사 번. 이거는 이백사십사 번은 진짜 좀 그렇거든. 너무 세는 게 많아가지고 어려울 수 있어. 그래서 이건 만약에 문제가 내, 문제가 나오려면 뭔가 더 특정 조건을 줄 것 같아. 예를 들어서 어 지금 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를 딱 아홉 칸에 넣었는데 그 세 묶음을 했을 때 그 세 개 중에 두 개의 곱이 같은 경우를 주고 이제 풀라고 하면 그때는 풀 줄 알아야 되거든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, 삼, 육 이거는 나도 답지를 좀 참고했어. 일, 사, 구.
오, 칠, 팔. 얘네 세가 이런 세 개가 있을 때 지금 얘네 두 개의 곱, 곱이 같잖아. 그리고 또 사, 삼, 육, 일, 팔, 구, 이, 오, 칠 이렇게 세 가지가 나눠지면 얘 두 개 곱이 같거든. 그리고 이 경우 말고 제외한 모든 경우에서는 곱 그 세 가지로 나눴을 때, 그러니까 세 가지 군으로 나눴을 때, 일 행, 이 행, 삼 행으로 나눴을 때 모두 곱이 달라. 그 특징을 이제 알면 이제 풀 수 있다는 거거든. 그러면 그 이제 분모 전체는 무조건 구 factorial 해도 돼. 근데 우리가 약분을 쉽게 하려면 분, 분모를 분자의 꼴로 형태를 그냥 쉽게 나타낼 수도 있다는 거거든. 쉽게 되면 이제 계산을 하기가 편해. 그럼 전체를 구 factorial로 할 수도 있는데 얘를 어떻게 볼 거냐면 분할의 관점으로 볼 거야. 그 어쨌든 세 개로 지금 쪼개는 거잖아. 그러니까 전체 가지수는 구 씨 삼 곱하기 육 씨 삼 곱하기 삼 씨 삼 해준 다음에 곱하기 삼 factorial 분의 일 이렇게 해준다는 거야. 그러면은 이거 자체로 이제 세 개로 쪼개진 거고, 여기다가 어떻게 해야 돼? 세 개로 쪼개졌으니까 이제 일, 이, 삼 행에다가 각각의 그 집단을 넣어주면 되잖아. 그러니까 삼 factorial. 그 다음에 이제 다 넣어줬어. 그러면 이제 각각이 이제 각각의 행에서 순서를 바꿔도 되니까 삼 factorial, 삼 factorial, 삼 factorial 이렇게 해주는 거야. 그러면 얘를 계산하면은 지금 이백팔십이 나오거든. 그래서 전체를 구 factorial로 써도 되지만 이백팔십 곱하기 삼 factorial 곱하기 삼 factorial 곱하기 삼 factorial 곱하기 삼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. 그럼 이제 특정 경우수는 이렇게 하면 되지. 지금 위에서 이 두 가지 경우 빼고 모두 다 지금 값이 다 다르다 했잖아. 곱한 게. 그러니까 전체 이백팔십 가지에서 얘네들을 빼주는 거야. 두 가지를. 그러면 이백칠십팔 가지가 있지? 여기다가 이제 얘를 일, 이, 삼 행에다가 놓을 필요가 없는 거지. 일이야. 왜냐면 이 이백칠십팔 가지 경우에서는 모두 다 곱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자동으로 에프 일, 에프 이, 에프 삼이 배열이 돼. 에프 삼에는 가장 큰 값이 배열이 되고 에프 이에는 가장 자, 중간 값, 에프 일에는 가장 작은 값으로 자동 배열되기 때문에 이 삼 factorial을 해줄 필요가 없다는 거야. 이 삼 factorial은 여기였고 이, 이거는 그 일, 행, 일 행, 이 행, 삼 행에 배열하는 수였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는 일을 곱하면 된다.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의 행이 다 됐으니까 이제 그 행에서의 각각의 칸수에 이제 배열이 또 바뀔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여기선 똑같이 삼 factorial을 다 곱해주면 된다는 거지. 그럼 이걸 계산해주면 얘네들이 삭제되고 이게 지금 팔백사십 분의 백삼십구가 되거든. 이거 이로 나눠주면 이렇게 삼 되고 얘가 백삼십구 이렇게 돼서, 그래서 답이 이렇게 돼가지고 m 더하기 n을 하면은 구백칠십구가 되는 거야. 그럼 이거를 이 문제는 처음부터 완벽하게 풀어내긴 되게 어려울 수 있어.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이 조건을 줬다 생각해봐. 이렇게 두 집, 두 곱이 같은 집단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걸 알려줬으면 그 이후로 이렇게는 너가 풀 수 있어야 돼. 알겠지? 그러니까 이렇게 변형돼서 나올 수 있으니까 이 문제는 풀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. 이걸 안다면. 됐겠지? 그 다음 문제. 이백사십오 번. 일단 자연수라고 그랬어. 그러면은 저거 정수로 바꿔줘야 되니까 x prime, y prime, z prime이 칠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, 그럼 전체는 삼 에이치 칠이겠지. 그러면 십, 아, 구 씨 칠이니까 구 씨 이니까 구, 사, 삼십육 해서 삼십육이 전체가 되는 거야. 그러면 <clears throat> 저거 일 확률을 구하는 거니까 지금 전체에서 x랑 y, 그러니까 x랑 y랑 z 중에서 지금 세 개라, 세 개가 똑같을 순 없어. 왜냐면 이거 세 개를 더했을 때 칠이니까. 그러면 이거 x, y, z 중에서 두 개가 같기만 하면은 이게 영이 돼버리지. 그러니까 일 빼기 영이 되는 거를 확률을 빼버리면 된다는 거야. 그러면은 일, 그, 그, 그 경우를 세보자. 그러면 x prime, y prime, z prime이 칠인데 여긴 영이 될 수 있지. 왜냐면 아까 일 빼놨으니까. 영, 영, 칠이 되거나 일, 일, 오가 되거나 이, 이, 삼이 되거나 삼, 삼, 일 이렇게 될 수 있지. 그럼 이거 각각 세 가지씩이잖아. 그러니까 총 삼 곱하기 사에서 열두 가지가 된다는 거야. 그러면 일 빼기 전체 경우가 삼십육분의 십이를 해주니까 일 빼기 삼분의 일을 해준 거라서 삼분의 이가 답이 된다는 거야. 이것도 중요하지. 그 다음 이백사십육 번. 얘는 그냥 할만해. 일, 이, 삼, 사 지금 적혀져 있는 게 흰 공이 지금 일, 이, 삼, 사가 있고 검은 공이 사, 오, 육으로 있, 있다는 거잖아. 그럼 이 일곱 개를 나열할 때 같은 숫자가 적혀 있는 공이 서로 이웃하지 않게 될 확률이야. 그럼 일단 전체는 뭐야? 칠 팩토리얼이지? 그 다음에 특정 경우의 수는 지금 얘랑 얘만 이웃하지 않으면 돼. 그럼 이 다섯 개를, 이거 많이 했잖아. 다섯 개 만약 다섯 개 나열하고 그 다음에 그 빈 공간이 여섯 개 나오는데 여섯 가, 여섯 개에다가 하나 하나씩 넣어주면 되지. 그러면은 육 곱하기 오 이렇게. 그러면은 칠, 육이니까 칠분의 오가 답이다. 그래서 P, P 더하기 Q 하면 십이가 답이 되는 거지. 이것도 중요한 것 같아.
그 다음 문제. 이제 어려운 문제인데 먼저 위에 문제 풀어볼게. 위에 문제는 지금 A, B, C, D의 부분집합 중에서 이제 두 개를 뽑는 거니까 부분집합은 총 열여섯 개야. 그러니까 전체는 십육 씨 이가 된다는 거지. 그지? 그럼 얘는 십팔 곱하기 십오니까 백이십이 되는 거고. 그럼 이제 이걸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좋냐면 이 아래 풀이대로보다 내가 설명하는 게 더 아마 이해가 잘 될 거야. 그러면은 두 집단 A 집합이 있고 B 집합이 있고 그 외의 집합, 밖에 집합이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두 집합이 서로 소일 확률을 구하는 거니까 그 A, B, C, D를 지금 어떻게 생각하냐면 좋냐면 이 A, B, C, D를 내가 들고 있어. 이 들고 있는 거 A, B, C를 들고 있어. 그다음에 A를 배열할 때 이 세 개 중에서 하나로 들어가면 돼. 그리고 B를, B를 넣었을 때도 이 세 개 중에서 하나를 넣으면 되고 C도 똑같고 D도 똑같아. 다만 주의해야 될 점은 만약에 A, B, C, D가 다 여기로 갔어. 그러면은 A, B가 지금 서로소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그 경우만 이제 빼주면 된다는 거거든. 그래서 예를 들어 A가 여기로 하고 B가 여기로 하고 C가 여기로 하고 D가 여기로 하고 그러면 무조건 A 집합이랑 B 집합은 무조건 서로소잖아. 그러니까 이 관점에서 본다는 거야. 그러면은 우리가 A를 딱 던져. 던질 때 세 가지 경우, B도 C도 D도 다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마지막 밖으로 가는 게 한 가지를 빼야 되잖아. A, B, C, D가 여기로 다 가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이러면 팔십 가지가 된다는 거야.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그냥 백이십 분의 팔십하고 하면 틀려. 왜냐면 지금 이 A 집합이랑 B 집합은 내가 임의로 생, 생, 둔 거지 얘네가 실제로 다른 집합은 아니야. 그래서 예를 들어 A, B, C, D 이렇게 내가 한 거랑 A, B, C, D 이렇게 한 거랑 지금 내가 다르게 센 거랑 똑같잖아. 근데 실제로 이렇게 지금 우리 조건에서 이렇게 이 두, 두 경우가 다른 경우가 아니지. 그러니까 A, B와 구분이 없어, 없어져야 된다 뜻이야. 그래서 이 팔십을 구했잖아. 여기다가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가지고 사십을 만들어줘야 돼. 왜냐면 A, B가 지금 서로, 서로 다르다는 게 아니라 지금 순서가 없도록 배열이 된 거라서. 그지? 그래가지고 결론적으로 백이십 분의 사십을 해서 삼분의 일이 답이어가지고 m 더하기 n은 사가 된다는 거야. 그럼 이 관점으로 한번 이백사십칠 번을 풀어보자. 이거 되게 중요해. 이 유형. 이백사십칠 번 풀어보면 얘도 똑같아. 지금 근데 약간 다른 게 이제 같은 방식으로 풀 건데 약간 달라. A 집합의 부분은 일단 전체는 뭐야? 삼십이, 삼십이지? 삼십이 씨 이잖아. 그럼 얘는 십육 곱하기 삼십일이야, 전체는. 그 다음에 한 집합이 다른 집합의 부분 집합일 확률이야. 그럼 얘는 어떻게 생각하면 좋냐면 A라는 집합이 있고 B라는 집합이 있고 그 다음 밖이라는 이렇게 집합이 있을 때 여기, 여기, 여기 세 개 중에서 이 세 공간에다가 A, B, C, D, E를 다 던져가지고 넣으면 된다는 뜻이거든. 이해되지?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뭐야? 만약에 A, B, C, D, E가 모두 다 바깥으로 가거나 아니면 모두 다 B로 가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B랑 바깥으로만 가면 안 돼. 그러니까 이 A 파트 있지. A만의 파트, 이 고유한 파트가 들어가지 않으면 A가 B의 A랑 B랑 똑같아져. 예를 들어 어떻게 돼? 여기가 A, B, C, D, E 이렇게 되면 지금 A 집합이랑 B 집합이랑 똑같아지잖아. 그지? 근데 이거는 우리가 원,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. 왜냐면 전체는 A의 부분 집합 중이라 했으니까 A, 그 A랑 B가 둘 다 집합 A, B, C일 순 없어. 그러니까 이 경우가 지금 배제가 돼야 돼. 그래서 전체는 일단 이 A, B, C, D가 이 세가, 세 경우에 들어가는 거니까 삼의 오 제곱이고 여기다가 이 A 부분 말고 B랑 바깥의 부분에 모두 다 들어가는 경우를 빼주면 된다는 거야. 그럼 이게 이의 오 제곱이지. 그럼 얘가 이백사십삼 빼기 삼십이를 해가지고 얘가 이백십일이 돼. 그래서 전체가 십육 곱하기 삼십일분의 이백십일이니까 얘가 사백구십육분의 이백십일이 되거든. 그래서 두 개를 더해주면 칠백칠이 돼. 그래서 답은 칠백칠이야. 이, 이 논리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어려워, 어려우면서도 또 잘 이해가 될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중요한 점은 그 이 이의 오 제곱을 빼준다는 관점, 그리고 삼의 오 제곱으로 생각한다는 관점. 이게 잘 이해가 됐으면 좋겠어. 그 다음 문제. 서술형 문제 따라하기인데 이것도 먼저 풀어보자. 이거는 앞에 유형보다 그렇게 덜, 덜 어렵거든? 보면은 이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자연수 중에서 임의로 서른네 개를 선택해서 네 자릿수를 만들 때 백의 자리랑 수, 그 십의 자리 합이 짝수가 될 확률이잖아. 그러면은 이거 일단 전체는 뭐야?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이잖아. 그리고 특정 경우를 세면 여기가 짝을 수- 짝짝 아니면은 홀홀이 돼야지만 두 개 더 했을 때 짝수가 되지. 그럼 이 경우는 뭐야? 짝수면 여기 짝수가 지금 네 개, 네 개 중에서 고르는 거니까 사 곱하기 삼 해주고 나머지 있는 숫자는 상관없으니까 칠 곱하기 육으로 마무리 지어주면 되고, 홀수는 다섯 개 있으니까 오 곱하기 사 해주고 나머지 숫자 칠 곱하기 육 해주면 되지. 그럼 전체가 지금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이고 얘네는 지금 얘네로 묶이니까 칠 곱하기 육으로 묶고, 아 사로도 묶이네. 곱하기 사 해주고 삼 더하기 오 해주면 되니까 팔 이렇게 해주면 되지. 그럼 팔, 팔, 칠, 육, 칠, 육 되니까 구분의 사잖아. 그래서 답이 구분의 사인 거야. 이건 쉽지? 그럼 이백사십팔 번 마지막으로 풀어보자. 얘는 세 개를 지금 동시에 뽑아. 그러면은 전체는 구 씨 삼이 돼. 그럼 얘는 구, 팔, 칠에 삼, 이 하니까 얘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 전체지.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세 수의 합이 짝수가 될 확률은 짝짝짝 아니면 짝홀홀밖에 없지. 그럼 이때 경우를 다 세주면 되잖아. 그러면 지금 짝수가 이, 사, 육, 팔로 네 개가 있으니까 짝짝짝이 되려면 사 씨 삼 해서 네 가지일 수밖에 없고, 짝홀홀은 뭐야? 얘는 짝수가 네 개니까 네 개 중에 하나 뽑고 홀수가 다섯 개니까 다섯 개 중에 두 개 뽑아가지고 사 곱하기 십 해서 사십이 되겠지. 그럼 전체가 사, 삼, 칠이고 특정 경우가 사 곱하기 십일이니까 이렇게 해주면 이십일분의 십일이 돼서 그냥 이십일분의 십일이 답이 되는 거지. 이 유형은 그렇게 어렵지 않지? 다만 이 앞에 유형이 좀 어려우니까 여기 파트를 잘 이해하고 풀었으면 좋겠어. 여기까지 하고 다음 이제 조건부 확률은 다음 영상에서 볼게.